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우리 6월 16일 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 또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주간 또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옵소서. 주님, 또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건강을 잘 지키며 안전하게 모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늘 함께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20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인애 예비하신 주, 주의 인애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예, 오늘 아침 우리 함께할 말씀은 이사야 57장 우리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7페이지 이사야 57장 우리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아멘. 예, 오늘 의인의 죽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참 보면 의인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자기를 뭐 나는 이렇고 저렇고 드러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속담에 빈 깡통이 요란하다고, 이 악인들은 자기 뭐 별것 아닌데도 참 요란하지요. 우리 이사야 56장 끝에서 선지자는 그들의 무지와 술주정 때문에 파수꾼들을 비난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그는 자기 백성들의 전반적으로 어리석고 무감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백성을 일궈야 할 파수꾼들이 그러할 때 이 백성들이 무시하려 했다고 하는 그 이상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우리가 세상이 어떻게 사람들을 보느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는 선한 사람들을 이 세상 밖으로 속히 옮기십니다. 이 세상에서 의인은 이 망한다고, 오늘 죽는다고 그들은 사라지고 그들의 처소도 더 이상 그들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경건하다고 해서 뭐 죽음을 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로운 자가 박해받는 시대에는 가장 해를 입기 쉽지요. 오늘 보면 이 의로운 자가 어떤 박해를 받았습니까? 이 죽은 자는 무죄한, 우리 성경에서 보면 아벨이었습니다. 의는 사망을 쏘는 것에서 구원은 받았지만 이 사망을 막 치는 것에서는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렵게 삶을 살지라도 그것을 어떻게 보면 그 어려움 때문에 자기 악을 감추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죽이는 거죠. 이가 뭐 오늘날도 이 세상에 보면 왕따, 네가 왜 뭔데 그렇게 빌라느냐, 학교에서 그런 일들이 많지요. 나름대로 꼿꼿하게 바른 길을 한다고 하는데 요즘 학교에서 아이들의 모습 보면 그런 아이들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면 이렇게 오락실에 가면 두더지 있잖아요. 동전 넣으면 두더지 쫄로 때리는 것처럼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네가 뭔데 하고 오히려 바르게 사는 아이들을 오히려 학대받는 그런 시대를 이렇게 보면, 그런 일들이 보면 성경 말씀이 하나도 그런 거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이 의인의 죽음은 그들 자신의 파멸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이 쓸모있게 살던 그들의 장소에 너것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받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비한 자들조차 어떻게 보면 피해를 입는 것이 이 세상의 삶입니다. 이 자비한 자는 의인과 구별되는 선한 자들이지요. 로마서 5장 7절을 보면 선인을 위해서는 용감히 죽은 자가 가끔 있다 하고요. 왜요? 살려둘래야 살려둘 수 없는 자들이 데려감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한 것들은 그 악의 본질들이요 끊임없습니다.
우리 보면 작물을 볼 때 작물에 특히 작물을 해치는, 작물은 약간의 환경만 안 맞아도 제대로 크지 못하고 시들시들하고 제대로 열매 맺지 못하고, 근데 그 악한 잡초는 어떻게 그렇게 틈만 있으면 뿌리를 내리고 생명이 강한지. 응? 악한 것들은 참 독하지요. 열매 많은 나무는 죽음으로 절단되고 열매 맺지 못한 나무는 여전히 남아서 땅을 방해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많이 보이죠. 그래서 저희 외삼촌이 옛날에 했던 집에 갔는데 자기가 광복절 몇 주년 해가지고 글을 써달라 해가지고 이제 썼던 글을 저에게 보여준 적이 있었어요. 뭐냐면 삼천리 강산, 금수강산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멀리서 보면 금수강산인데 자세히 그 내면에 들어가 보면 잡채가 그 안에 잡초가 얼마나 많이 빽빽하게 있는지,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현실이다, 이런 말씀을 저에게 그 사설을 보여주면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삶이 그런 경우지요. 자비로운 사람들은 왕왕 이 악인의 손으로 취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자비로운 사람의 그 선행은요, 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행 때문에 그들을 돌에 맞아 죽는 것이 이 땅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마도 바벨론의 포로 이전에는 선한 자들의 죽음이 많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예레미야 5장 10절에 보면 거기에는 선한 사람이라고는 거의 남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들 때문에 약한 것들이 비교되기 때문에. 바른 말하는 사람 그냥 남겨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2편 1절에 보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는 인생에서 없어지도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한다는 것, 뭐 요즘 시대도 뭐 그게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느냐 이렇게 매도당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이 이야기는요, 무관심한 세상은요, 하나님의 섭리를 경시하고 눈여겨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냥 내 편한 거, 내 편리한 거, 내가 당장 편리하게 살아가면 뭐 그만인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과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쳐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깨닫는 자가 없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그 백성들을 사랑해서 정말로 진실하게 말하는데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깨닫는 자가 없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볼 때 어떻게 저렇게 모를까 막 이런 분통의 마음을 가지는 것. 말씀을 보면 진실한 자가 진실하게 말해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그게 사람이에요. 깨닫는 자가 없다. 그래서 얼마나 뒤어보면 그때야 겨우 깨닫는 것이죠. 이 공공의 손실로 애통하거나 대중에게 대한 경고로 주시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우리 동탄 기독교연합회도 지난주에 북경에 갔다 왔는데 북경에 가보면 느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자유스러워. 검문 검색하고 수색하고 가는 곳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대로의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천안문에서 해가지고 자기가 거기에 대한 위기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박해도 기독교도 얼마나 박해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어떤 그런 것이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자기들이 통제 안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 악한 것들은 악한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악한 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한 말을 해도 바른 말을 해도 오히려 마음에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빌란 소리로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아시고 그 모든 상황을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막 애간장 타면 결국은 어둠이 그것을 가장 좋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죠. 그런 박해를 당하고 그런 어려움을 당해도 의인은 옮겨감을 당한다.
의인은 어떤 진정 그 영혼까지 그 모든 것까지 다 육신은 핍박당하고 외면당할지 몰라도 진액까지 다 고통을 당하기 전에 데려감을 당한다. 재앙이 그들은 그 현실에 있어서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박해를 당했습니다. 무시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당하는데 조롱도 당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요? 포로로 끌려가는 재앙이 도래하기 전에 의인은 취해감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민족이 정말로 그 포로의 그 아픔을 당하기 전에 그들은 거기서 핍박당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취해감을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가 그 현실을 볼 때는 어려움이지만 그 시대, 그 민족이 당하는 서러움, 아픔 가운데는 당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순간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늘 당파 싸움에서 그 어려움에서 나라를 지킬 힘이 없어서 그랬을 때 그것을 해서 바른 말했던 사람 죽고 일제 치하에서 그 모욕을 당할 때 그 꼴을 보지 않고 죽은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선지자들 그렇게 외쳤을 때 그곳에서 그런 모욕을 당했지만 속국으로 끌려가는 그 수치는 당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죠. 그것은 또한 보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에요. 세상은 의인과 자비로운 자에게 온갖 피해를 입혔습니다. 의인이 취해감을 입은 것은 그들을 벌하시기 위한, 그 시대를 벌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지요. 의인과 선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키기 위해서 그 틈바구니를 막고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치워지면 하나님의 이 심판의 홍수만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세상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들 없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들에게 닥칠 그 어려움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것입니다.
이 의인과 자비로운 자는요, 오늘 2절의 말씀에 보면 재앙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빠져나가서 평안을 누린다고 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의인은 세상에서 사는 동안 바른 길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들은 죽으면 이 세상에서의 삶은 다 하지만 평안에 들어가서 자기 침상에서 편히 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의 삶에 목숨 걸 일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에게는 고통이 없는 영원한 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직한 자 중에 행하다가 죽을 때 히스기야처럼 내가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라고 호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죽음이 오히려 이익이라는 거예요. 안식이고 축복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 살다 보면 우리의 육신의 관리를 잘못해서 연약함도 있을 수도 있고, 믿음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다가 세상에서 빌라다고 조롱을 당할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살아갔던 것, 그 작지만 그 기억해 주옵소서 하고 호소하는 그런 자들에게는 오히려 이 땅의 고통은 싹 없고 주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과 축복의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오늘 2절에서 하나님, 의인의 죽음은 현실에서는 끝났지만 주님 품에 안겨서 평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다는 위로이기도 하고 우리의 앞으로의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정직을 바탕으로 사는 사람과 끝까지 의롭게 사는 사람은 죽어도 죽음 후에 아무 탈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평안으로 들어가서 평화의 세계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완전하고 아무 고통도 없는 세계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에 보면 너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 때 주인의 그 잔치에 참여하는 진정한 평안 속에 사는 삶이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앞으로의 삶임을 기억합시다. 그들의 몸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쉰다고.
무덤은 모든 여호와의 백성에게 안식의 침상이 된다는 것에 우리는 늘 주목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들은 거기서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욥기 3장 10절에도 그들이 피곤하면 할수록 그 안식은 그들에게 더욱 즐거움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인의 죽음, 이 땅에서는 고통이었지만 그 의인의 죽음은 우리가 오히려 고요하고 부활의 아침에 기쁨으로 모두가 즐겁게 일어나는 상쾌한 침대임을 잊지 맙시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땅에 살 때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하는 많은 일들, 말들, 모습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의인의 죽음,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소망 속에 세상은 그런 것이다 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영원한 소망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영적 무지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의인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환난당하기 전에 그들을 평안히 안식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음을 우리 깨닫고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끝까지 정직을 바탕으로 의롭게 살아감으로 우리가 영원한 안식이 평안히 예비되어지는 그날을 소망하며 또 새로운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영적인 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가 한순간에 이 땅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며 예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드려서 내 삶이 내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새롭게 빚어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영적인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길 가운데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세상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마음을 빼앗겼던 우리의 모습들은 우리가 벗어버리고 우리는 죽는 것이 사는 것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렇게 영적인 깨달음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우리가 부딪힘, 이건 아직까지 내 안에 육적인 것이 죽지 않았구나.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온전히 더 변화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적인 소리다라는 깨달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자임을 의인의 죽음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의 자녀들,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나면 이 땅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함으로 이 썩어져가는 세상에 하나의 밀알이 되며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오늘도 의인의 죽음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소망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모든 자녀들 영적 지혜를 허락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갑시다. 또 이 땅을 바라보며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자유스럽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